바람 부는 날에. 글 해나 Kate 샤켓, 그림 엘레나 셀리바노바, 옮김 강미라. 어느 날 아침 나뭇가지가 창문을 톡톡 두드렸어요. 나뭇잎도 팔랑팔랑 신나게 춤을 췄지요. 이렇게 바람이 쌩쌩 부는 날에는 뭘 할까? Kate는 침대에 앉아 중얼거렸어요. 그래, 바람 부는 날에는 빨래가 잘 마르지. Kate는 인형 옷과 양말, 목도리와 모자, 커다란 담요까지 빨랫감을 잔뜩 모았어요. 그러고는 빨래통에 몽땅 집어넣었지요. Kate는 빨래통에 가루비누를 한 줌 넣고 물을 가득 부었어요. 참, 인형들도 같이 목욕시켜야겠다. 그러면 인형도 인형 옷도 모두 깨끗해질 거야. Kate는 보글보글 거품을 내며 신나게 빨래를 했어요. Kate는 빨래를 가지런히 빨랫줄에 널었어요. 그런데 바람이 쌩쌩, 쌩쌩 점점 세게 불었어요. 빨랫줄은 출렁출렁 춤추고 빨래는 펄럭펄럭 나부꼈지요. Kate는 빨래 집게로 빨래를 단단히 집느라 정신없이 바빴어요. 어휴, 힘들어. 앗! 심술꾸러기 바람이 장난치고 싶은가 봐요. 빨래를 꽈배기처럼 베베 꼬더니 마침내 마당 여기저기로 모두 날려버렸어요. Kate는 마지막 남은 빨래라도 잡으려고 폴짝 뛰었어요. 하지만 바람이 그것마저 재빨리 낚아챘답니다. 휴, 인형이 다 어디로 갔을까? Kate는 한숨을 내쉬며 하늘을 올려다보았어요. 그랬더니 세상에 빨래가 나뭇가지에 걸려있지 뭐예요. 곰인형, 원숭이 인형, 어릿광대 인형, 양말과 모자까지도요. 걱정 마, 내가 곧 구해줄게. Kate는 헛간으로 달려가서 작은 의자와 잠자리채를 들고 나왔어요. 그러고는 잠자리채를 요리조리 움직여서 인형과 양말, 모자를 하나하나 끄집어내렸지요. Kate는 나머지 인형을 찾으려고 마당을 샅샅이 살폈어요. 그러다가 닭장 안에서 작은 병아리 인형을 찾아냈지요. 병아리들이 자기들도 데려가 달라며 날개를 파드닥 거렸지만 Kate는 얼른 닭장 밖으로 나왔답니다.
토끼 인형은 연못 한가운데에 동동 떠 있었어요. Kate는 기다란 나뭇가지를 주워서 토끼 인형을 살살 끌어냈지요. 인형들을 모두 찾고 나니 힘이 쭉 빠졌어요. 인형들은 흙과 먼지로 뒤범벅이 돼서 너무 지저분했지요. 아휴, 우리 같이 씻으러 가야겠다. Kate는 보글보글 거품을 내며 신나게 목욕을 했어요. 인형들도 깨끗이 씻기고 보드라운 수건으로 물기를 잘 닦아주었지요. 이리저리 엉킨 털과 헝클어진 머리도 예쁘게 빗어주었답니다. 밖에는 아직도 바람이 쌩쌩 불고 있었어요. 목욕을 마친 Kate와 인형들은 벽난로 앞에 나란히 앉았지요. 앞으로는 절대 너희들을 빨랫줄에 널지 않을게. 그래도 오늘 꽤 재밌었지. Kate와 인형들은 따뜻한 불을 쪼이면서 무척 행복했답니다. 그날 밤 Kate는 신기한 꿈을 꿨어요. 엄마가 Kate를 목욕시키고 빨랫줄에 널어놓는 꿈이었지요. 때마침 산들바람이 불고 Kate는 하늘 높이 날아올랐어요. 신나게 날아다니는 동안 온몸이 보송보송하게 말랐어요. 산들바람은 Kate를 다시 집으로 데려다 주었지요. 창문을 넘어 포근한 침대로 말이에요. Kate는 아침이 될 때까지 새근새근 잘 잤답니다.